어, 검단수로 상류로 제가 재미 좀 많이 봤던 곳으로 좀 들어왔는데 낚시하러 어, <laughs> 다 얼었습니다. 야, <laughs> 보시면 뭐 아예 깡깡 언 것 같진 않은데, 예, 이제 얼기 시작했어요. 예, 쫙 얼기 시작했는데, 아, 이제 물낚시는 힘들 것 같고요. 상류 쪽으로는 어, 이제 좀 더 있으면 꽝꽝 얼 것 같은데 얼음 낚시 하러 들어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얼음 낚시가 아니라 어, 물낚시 하려고 지금 들어온 거라서 일단 포인트 한번 더 둘러보겠습니다. 다른 포인트도 얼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북일 초음파 포인트도 지금 들어와 봤는데요. 여기도 똑같이 얼음이 얼기 시작했습니다. 아예 깡깡 언 건 아니고요. 이제 쑥 이제 얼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쭉 보시면, 네, 이제 물낚시는 힘들겠죠. <laughs> 물낚시는 힘들 것 같고요. 아, 검단수로 이제 물낚시는, 올해 물낚시는 이제 상류 쪽으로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아, 일단 다른 데 한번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어, 검단수로 중류권으로 좀 들어와 봤거든요. 아, 검단수로 중류권도 이 연안 쪽으로는 다 얼었어요. 저 중심 쪽으로만 물이 흐름이 조금 있고, 여기 보시면 이 연안 쪽으로는 지금 다 얼었습니다. 어, 올해 이제 검단수로 상류권으로는 이제 물낚시가 끝난 것 같네요. 이제 얼음낚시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시리입니다. 어, 오늘 일요일인데요. 어, 원래 주말 토요일 휴무를 내고 어, 밑에 지방 원래 대호만을 출조하려고 했었는데요. 제가 <laughs> 어, 몸살과 감기가 흠뻑 걸려가지고 목감기도 걸려가지고 어제 아예 그냥 집에 누워만 있었습니다. 그래서 뭐 출조를 못하고 있다가 오늘은 약 먹고 나니까 좀 나아서 일단은 집에만 있으니까 좀 쑤시잖아요. 그래서 가까운 청라수로로 지금 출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늦게 출조를 해서 지금 오후 세 시가 넘어가고 있는데요. 어, 어제 여기 출조하신 조사님들의 지인들 조황을 물어보니까 조황이 별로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오늘 얼굴 그래도 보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짬낭 나온 거라, 원래 저희가 짬낭 나오면 뭐 두세 대 많이 피면, 짧게 피면 한 대만 피는데 오늘은 붕어 구경 좀 꼭 하고 가려고 여섯 대 편성을 했습니다. 대편성은 이칠, 삼이, 삼사, 그리고 삼육, 사사 칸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대 폈고요. 또 똑같이 옥수수, 그리고 좀 이따가 글루텐이랑 자생새우 잡아가지고 어, 지금 뭐 내일 출근해야 되니까 뭐 그 몸 상태도 별로 안 좋고요. 지금 뭐 목소리도 별로 지금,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은데, 일단 오늘은 뭐 붕어 튼실한 놈 한 놈 보면 철수하는 방향으로 낚시 진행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수심은 여기가 지금 수심은 여기가 한 일 점 오 미터에서 한 삼 미터, 이 낮은 데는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정도 나오고요. 깊은 데는 삼 미터에서 사 미터권이 나와요. 여기까지도 그 공사를 한 것 같아요. 뭐 지금 여기 지금 자리가 제가 항상 하는 자리가 아니라 저기 이 지금 최고 앞쪽으로 좀 왔거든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조사님들이 꽉 찼어요. 조사님들이 꽉 차가지고 앉을 자리가 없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 뭐 이 자리는 지금 바람이 타는 자리인데, 일단은 뭐 그래도 뭐 낚시꾼이 자리 탓, 탈 수는 없죠. <laughs> 일단 어쨌든 열심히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시리의일상탈출 시작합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지금 다섯 시가 넘어가고 있고요. 이제 해가 졌어요. 저, 져가고 있는데, 어, <laughs> 덩어리 한수 보고 들어간다고 했는데 아예 꼼짝 말합니다. 꼼짝 마라. <laughs> 아예 입질이 없고요. 아이, 또 일단은 케미를 꼽아야 될 것 같아요. 뭐, 뭐 잔챙이 붕어라도 뭐 구경을 해야 되는데 입질이 아예 없습니다. 아예. 일단은 케미를 꼽고요. 일단은 붕어 얼굴 구경하고 철수할 수 있도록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,
잡았어. 아, 아, 인간 승리다, 인간 승리.
어, 지금 시간은 밤 열한 시인데요. 낮 세 시부터 들어와 가지고 <laughs> 여태껏 입질 한번 없다가요. 어, 새우에 한수 올라왔습니다. 한수. <laughs> 야, 한 여섯 시 돼 보이고요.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그래도 꽝은 아닙니다. <laughs> 참. 아유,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야, 진짜 너무한다.
아, 또 작은 놈 올라오네요.
똑같은 사이즈 <laughs> 여섯 치 한 수 더, 왔, 더 올라왔습니다. 이번에는 글루텐 먹고 올라왔어요. 여섯 치 한 수 더 했습니다. 바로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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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좆됐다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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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로 빠뜨렸네요. 아이, 좆됐다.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나. 큰일 났다, 이거.
어, 지금 시간은 저녁 열한 시가 넘어가고 있고요. 어, 낮 세 시부터 들어와서 지금까지 낚시 진행을 했는데, 어, 하루 종일 입질이 없다가요. 열한 시쯤 돼서 새우에 여섯 치 한 수 올라오고, 연이어 글루텐에 또 여섯 치 올라왔어요. 그래서, 야, 이제부터 붕어가 올라온다, 오나 보다 해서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데 뭐가 떼굴떼굴 굴러가더니 난로가 물에 빠졌습니다. <laughs> 아, 아, 지금 날이 너무 추워서 난로 없이 낚시가 안 되거든요. 아, 지금 이제 입질 오기 시작했는데 <laughs> 일단은 빨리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큰 고기 덩어리 잡으면 철수하려고 했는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요. 이제 여섯 치 두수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제 하루 종일 입질이 없었는데요. 밤 열한 시 되니까 이제 입질이 오기 시작합니다. 아, 어쨌든 일단 철수하겠습니다.